안녕하세요, 쎈축용쓰티비 캬쿄야입니다. 지난주에 닌텐도 한국 e숍 할인 게임들을 소개해드렸었는데 그 사이에 또 할인 목록이 엄청 많이 추가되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할인가 만원 미만의 저렴한 게임들 중 꽤나 해볼만한 게임 총 십삼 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린이날 공식 이벤트를 기다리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작년에는 가정의 달 이벤트를 따로 했었는데 올해는 할지 안 할지 아직 확실하지가 않네요. 혹시나 이벤트 소식이 뜨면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Let's get it! 첫 번째 할인 게임은 마키나이츠 블러드바고스입니다. 최대 두 명이 함께 플레이할 수 있는 협력 액션 알피지 게임인데요. 국내 게임 개발사가 제작한 국산 게임입니다. 멸망한 고대 왕국의 유산인 거대 병기 마키나티치를 타고 악당을 물리쳐 나가는 스토리인데요. 게임은 각 스테이지를 클리어해 나가면서 진행이 되는데 총 다섯 가지의 테마가 있고 각 테마당 열두 개의 스테이지가 있어 총 육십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 됩니다. 전투가 꽤나 타격감이 있어 때려 부시는 재미가 쏠쏠하다는데요. 친구와 같이 플레이하며 다 때려 부시는 손맛 기똥차겠네요. 아, 물론 혼자서 플레이하셔도 전혀 문제는 없습니다. 마키나이츠 블러드바고스는 오월 십이일까지 한국 e숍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칠천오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할인 게임은 프리덤 플래닛입니다. 꽤나 잘 만들고 꿀잼이라고 정평이 나있는 인디게임인데요. 장르는 횡스크롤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게임의 플레이는 소닉 클래스 시리즈를 어느 정도 따르는데 소닉보다 연출이 강화되었으며 스토리 역시 긴장감이 넘쳐서 상당히 재밌다고 합니다. 총 세 가지의 모드로 게임을 즐길 수 있는데 스토리를 따라가는 어드벤처 모드, 모든 스테이지를 스토리 없이 쭉 이어서 클리어하는 클래식 모드, 마지막으로 자신의 기록을 경신하는 타임 어택 모드가 있습니다. 메타스코어 역시 팔십사 점으로 높은 평가를 받은 게임이네요. 프리덤 플래닛은 오월 십이일까지 한국 e숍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칠천구백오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할인 게임은 레이맨 레전드 데피니티브 에디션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이 게임 구매해서 맛보기 리뷰도 해드렸었는데요. 이 게임 상당히 재밌습니다. 총 백 개가 넘는 스테이지를 달리고 뛰고 적들을 물리치며 갇혀있는 틴시 친구들을 구출해주면 되는데요. 메타스코어 팔십사 점, 유저 평점 팔 점 사 점으로 높은 평가를 받은 게임입니다. 저는 지금도 시간 날 때마다 한 번씩 플레이하고는 있는데 똥손이라 그런지 난이도가 조금 높더라고요. 암튼 레이맨 레전드는 지금 전세계에서 한국 e숍이 가장 싼데요. 오월 십육일까지 팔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칠천구백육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와, 저는 만 천 원에 샀는데. 아, 그리고 한글 지원이 안 되는데 딱히 게임하는데 지장은 없더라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맛보기 리뷰 영상 참고해주세요.
이런 것들은 발로 차서 죽이고, 이 나쁜 놈 새끼들이 우리 친구들을 잡아놓고 괴롭히고.
다음 할인 게임은 다함께 쿠키요미 일 그리고 이입니다. 불과 며칠 전인 사월 이십팔일에 한국 닌텐도에서 발매된 게임인데요. 장르가 본격 뭐 분위기 파악 게임 뭐 이런 거라고 합니다. 이거 뭐 눈치 게임인가요? 게임의 규칙은 매우 간단한데요. 각 문제마다 붉은색으로 표시된 개체를 플레이어가 조작하면서 그 스테이지의 분위기에 가장 알맞게 행동하면 된답니다. 분위기고 나발이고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면 어떻게 될지 매우 궁금한데요. 사실 트롤짓 하는 게 꿀잼인 게임이라고 하네요. 다함께 쿠키요미 그리고 투 모두 다 유월 이십육일까지 할인이 진행되는데요. 각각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사천칠백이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거 병맛 스멜이 진하게 나는데 제가 사서 먼저 한번 플레이해보고 맛보기 리뷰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할인 게임은 언래블 투입니다. 대표적인 파티게임 중 하나인데요. 털실을 소재로 제작된 퍼즐 플랫포머 방식의 게임입니다. 털실의 요정인 야니가 되어 매듭고리를 잡아 발판을 뛰어넘거나 매듭을 지어 간이 발판을 만들며 스테이지를 정복해 나가야 하는데요. 특히 언래블 투에서는 또 다른 야니가 등장해 둘이서 같이 진행을 해야 하는 부분이 생겼다고 하네요. 일 편과 비교해 퍼즐의 창의성이 꽤나 높아져서 클리어했을 때 성취감 역시 배가 된다고 하는데요. 언래블 투는 오월 구일까지 한국 e숍에서 칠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 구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언래블 투 역시 한글 지원이 안되지만 큰 지장은 없다고 합니다. 다음 할인 게임은 정령의 기사단입니다. 국산 인디게임 수작으로 장르는 퍼즐 알피지인데요. 모든 것이 메말라버린 바들왕국을 되돌리기 위해 소년, 소녀가 마왕을 물리치기 위한 모험에 나서는 스토리입니다. 퍼즐 플러스 알피지라는 다소 생소한 만남이 전투를 꽤나 스피디하고 전략적이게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전투가 꿀잼이기도 하면서 정가 만원이라는 가격이 놀라울 정도로 시나리오가 탄탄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번에 할인까지 조져버리니까 가성비 만빵 정령의 기사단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아 보이네요. 현재 정령의 기사단은 오월 십이일까지 한국 e숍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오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할인 게임은 네바에입니다. 이 게임 역시 국산 인디게임으로 액션 어드벤처 장르의 게임인데요. 밝고 평온했던 마을에 어둠이 찾아오게 되면서 한 소녀가 마을의 빛을 되찾기 위해 빛을 관장하는 탑의 꼭대기로 향하는 스토리입니다. 다양한 퍼즐 요소들이 가미되어 있는 게임으로 빛을 적절히 활용하고 그림자를 이용해 퍼즐을 해결해 나가면 되는데요. 또한 다양한 함정들과 적들을 물리치고 보스전들도 클리어하며 탑의 꼭대기로 향해야 합니다. 네바에는 오월 십이일까지 한국 e숍에서 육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오천백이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국산 인디게임 중에서 꽤나 잘 만들었다는 평을 받는 게임 중 하나니까요. 액션 어드벤처 좋아하시는 분들은 끼리.
It wasn't normal at all.
다음 할인 게임은 여피 사이코입니다. 제목처럼 약간 사이코스러운 게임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꽤나 재밌다는 평가가 주를 이루는 타이틀입니다. 직장 생존 공포게임으로 구십 년대 디스토피아 사회를 배경으로 유저는 주인공 브라이언 패스터넥이 되어 세계적 기업인 신트라코프의 첫 발을 디디게 됩니다.
Something really evil was happening inside this building. And according to this robot, I'm the one who has to stop it.
근데 정체를 알 수 없는 신고식 이후 사실 그의 임무가 마녀사냥꾼임을 깨닫게 되는데요. 이제 여러분은 직장에서 어떻게 죽지 않고 업무를 수행할지 탐험을 해나가야 됩니다.
So today, my first day, first job, I became a witch hunter.
현재 여피 사이코는 오월 구일까지 할인이 진행되고 있으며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구천칠백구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호, 이 게임 상당히 신선한데요.
다음 할인 게임은 세이크리드 스톤즈입니다. 꽤나 하드코어한 액션 플랫포머 게임으로 어느 날 하늘에서 천공섭이 떨어지기 시작하고 이를 막기 위해 주인공이 성스러운 돌, 즉 세이크리드 스톤이죠. 이 돌의 행방을 찾으러 가는 스토리입니다. 레트로풍 도트 그래픽으로 이루어진 게임으로 옵션의 구성이나 조작 방식 등도 상당히 단순하지만 생각보다 꽤나 어려운 난이도의 게임으로 하드한 게임을 찾으시는 컨트롤의 제왕 여러분들께 딱 괜찮은 게임으로 보이네요. 세이크리드 스톤즈는 오월 십이일까지 한국 e숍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사천구백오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할인 게임은 엔비에이 투케이 플레이그라운드 투입니다. 깔쌈한 농구 게임인데요. 기존의 현실주의적 농구 게임에서 살짝 벗어나 삼 등신으로 과장되어 표현된 캐릭터들, 각종 스킬 및 추가 점수 판정, 이 대이로 펼쳐지는 경기 등 아케이드적 요소를 가득 담은 꿀잼 게임입니다. 사실 게임은 간단한데요. 골을 넣거나 공을 뺏는 등 오펜스나 디펜스를 성공하면 특수기술 게이지가 차고 그 게이지가 다 차면 랜덤 버프를 받게 됩니다. 사실 저는 이런 류의 아케이드 스포츠 게임들을 매우 좋아해서 꽤나 쏠쏠하고 재미있어 보이는데요. 엔비에이 투케이 플레이그라운드 투는 오월 십이일까지 한국 e숍에서 칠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팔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할인율이 매우 센데요. 하, 또 살지 말지에 대한 고민의 시간이. 다음 할인 게임은 모노크롬 월드입니다. 퍼즐 액션 인디 게임인데요. 갑자기 모든 빛이 사라지고 온통 모노톤이 되어버린 세상을 배경으로 빛을 찾기 위해 유저가 빗방울이 되어 모험을 떠나는 내용입니다. 조작 자체는 매우 간단하지만 퍼즐 게임이라 수많은 기믹과 골머리를 앓아야 하는 퍼즐 문제, 또한 스피드를 요구하는 컨트롤 등이 게임 클리어를 위한 필수 요건입니다. 별 세 개를 목표로 한다면 난이도가 꽤나 있는 게임이라 여러 번 도전해야 하는데요. 모노크롬 월드는 오월 십이일까지 한국 e숍에서 팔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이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할인 게임은 블레이블루 크로스 태그 배틀입니다. 전형적인 투디 격투 게임인 블레이블루 시리즈의 최신작으로 이 대이 격투 배틀로 게임이 진행됩니다. 원작의 조작 방식보다 command를 꽤나 간소화했다고 하는데요. 이로 인해 진입장벽이 낮아져서 초보들이 조금 더 쉽게 친숙해질 수 있다고 하네요. 액션 자체는 꽤나 화려해서 접하는 맛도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출전 캐릭터의 절반을 디엘씨로 출전시키는 등 꽤나 욕을 많이 먹었는데요. 그래도 이번에 할인율이 엄청 높으니까요. 구매 망설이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에 끼릿 하시면 될 것 같네요. 블레이블루 크로스 태그 배틀은 오월 십이일까지 한국 e숍에서 무려 팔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 오천구백칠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할인 게임은 쉐이크 온 어 플레인입니다. 파티 게임으로 매우 유명한 오버쿡드와 비슷한 게임으로 이번에는 비행기 안에서 주변 동료들과 함께 쉐이크, 버거, 감자튀김 등 다양한 요리를 서빙하는 게임입니다. 얄짤없는 협동 게임으로 혼자 플레이하기에는 무리가 있고 친구와 가족들과 함께 싸워가며 플레이하는 게 제맛입니다. 이런 게임들은 서로 호흡이 딱딱 맞아서 스테이지 클리어했을 때 느끼는 성취감이 장난이 없겠죠. 쉐이크 온 어 플레인은 오월 이십삼일까지 한국 e숍에서 칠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 오천칠백칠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한국 e숍에서 할인 중인 게임들 가운데 만원 이하 가성비 게임 열세 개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마음에 드는 타이틀이 있으셨나요? 저는 은근히 해보고 싶은 게임들이 많네요. 놀랍게도 대작 게임들에 비해 퀄리티가 조금 떨어질 수 있어도 게임의 재미만큼은 밀리지 않는 게임들이니까요. 저렴할 때 구매하셔서 가볍게 플레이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혹시나 추가적으로 어린이날 할인 이벤트 소식이 있으면 바로 찾아오겠습니다. 항상 너무나 감사드리고 그럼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뼈.